충남 지역 공직자 재산이 공개됐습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는 오억여 원으로 전국 광역단체장 중에 가장 적었으며 충남시장 군수 중에서는 오세현 아산시장이 십구억여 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사월 칠일 예산군의원 라선거구 재선거를 앞두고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덕산과 봉산, 고덕, 신암 지역 발전을 위해 출마한 후보자 다섯 명의 공약을 살펴봤습니다.
당진에서 청년 창업농을 육성하기 위한 스마트팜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첨단 시설을 갖춘 농장 전체를 임대해 청년들의 정착을 돕고 있습니다.
태안 안면도를 관광특구로 지정하고 수목원이 수익 사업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국민의힘 성일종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관련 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충남 지역 공직자들의 재산이 공개됐습니다.
네, 보다 자세한 소식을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한범우 기자, 양승조 충남지사가 전국 광역단체장 중에 가장 적은 재산을 신고했다고요?
네, 정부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이십오일 공개한 정기 재산변동사항 신고 내역을 보면 양승조 지사는 오억 삼백구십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전국 광역단체장 가운데 가장 적은 재산입니다. 양 지사가 보유한 부동산은 현재 가족 등이 거주하는 천안의 아파트 한 채가 전부입니다. 충남 지역 시장 군수 중에선 오세현 아산시장이 십구억 천삼백칠십만 원으로 가장 많았고 문정우 금산군수가 채무 칠억 팔천삼백팔십만 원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이 밖에 가세로 태안군수 십육억 구천만 원, 김동곤 청양군수 십일억 삼천만 원, 맹정호 서산시장 팔억 육천만 원, 김석환 홍성군수 육억 원, 황선봉 예산군수 오억 오천만 원, 김홍장 당진시장 이억 오천만 원의 재산을 기록했습니다.
네, 충남도지사와 시장 군수들의 재산 내역을 먼저 살펴봤고요. 이어서 도의회 의원들은 어떻습니까?
네, 충남도의원 마흔두 명 중 여섯 명은 십억 원 이상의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석권 의원이 삼십이억 이천칠백십만 원으로 재산이 가장 많았습니다. 반면 오인철 의원은 마이너스 재산을 신고했습니다. 오 의원은 채무가 삼억 구천오백이십만 원으로 도의원 중 재산이 가장 적었습니다.
네, 아, 이 밖에도 시의원과 군의원 그리고 충남도 산하기관장들의 재산도 공개됐죠?
네, 각 시군의회 의원 백칠십 명과 다섯 개 충남도 산하기관장 재산도 공개됐습니다. 삼십억 원 이상이 일곱 명, 재산보다 채무가 많은 마이너스 재산 신고자는 여섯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평균 재산은 칠억 오천팔백이십만 원이었으며 전체의 육십삼 퍼센트는 재산이 증가했습니다. 개인별로는 맹의석 아산시 의원이 육십일억 구백이십만 원으로 가장 많았고 박응수 예산군 의원은 채무 사억 사천칠백십만 원으로 재산이 가장 적었습니다. 충남도 산하기관장 중에선 김영환 서산의료원장이 삼십삼억 구천사백삼십만 원으로 가장 많은 재산을 신고했습니다.
네, 충남 지역 공직자들의 재산 공개 내역 짚어봤습니다. 한범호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태안의 한 재수 기숙학원에서 학원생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태안 삼십팔 번 확진자는 안면읍 창기리의 한 기숙학원 학생입니다. 지난달 일 일 학원에 입소한 확진자는 십구 일부터 이박 삼 일 동안 경기도를 다녀온 뒤에 고열 증세를 보여 태안군 보건의료원 검사 결과 이십오 일에 확진됐습니다. 확진자는 이십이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기숙학원에서 생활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학원 숙소는 일 인 일 실이지만 식당과 독서실은 공동으로 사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태안군 보건의료원은 이 학원에서 공부하는 전체 학생과 교직원 예순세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지난해 충남에서 코로나십구 관련 소비자 상담이 큰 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센터에 접수된 충남 지역 소비자 상담 건수는 이만 육천여 건으로 전년 대비 백육십육 건 많았습니다. 상담 건수 증가율이 가장 높은 품목은 보건위생용품으로 천사십삼 퍼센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다음으로 예식 서비스와 외식, 항공, 여객 운송 서비스 순으로 나타나 코로나십구 관련 품목에서 대부분 높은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안면도를 관광특구로 지정하고 수목원이 수익사업을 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국민의힘 성일종 국회의원은 자신이 대표 발의한 관광진흥법 개정안과 수목원 정원의 조성 및 진흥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각각 국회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충남도지사는 의무적으로 안면도 관광특구 지정을 위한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또 수목원은 앞으로 수익 사업이 가능해져 천리포와 안면도 수목원 등은 운영상 자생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월 칠일 예산군의원 재선거를 앞두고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모두 다섯 명의 후보들이 치열하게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네, 예산 덕산과 봉산 고덕과 신암 지역 유권자들은 공약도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선영 기자가 후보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먼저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이흥엽 후보입니다. 이 후보는 예산군청 총무과장과 덕산 면장을 역임했습니다. 주요 공약으론 덕산 온천 개발과 고덕 신암체육관 건립을 추진하고 세탁공장 등 환경유해시설을 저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십칠 년간의 지방행정 경험이 저희 가장 큰 자산입니다. 또한 예산군 장기발전 계획을 수립한 기획기장과 지방의회의 전문위원 경험, 예산군의 농업행정을 총괄한 농정과장의 경험이 저희 가장 큰 강점입니다. 풍부한 행정 경험, 준비된 여당 일꾼, 기호 일 번 이흥엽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기호 이 번 국민의힘 홍원표 후보입니다. 홍 후보는 현재 신암우체국장과 충남도당 청년위원회 수석 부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주요 공약으론 주민 복지를 위해 덕산 복합문화체육센터와 고덕 노인복지관, 신암국민체육센터 건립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분들이 원하고 바라는 행정이 무엇인지 잘 아는 후보는 저 홍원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예산군의 행복한 발전은 어르신들의 지혜와 젊은 세대의 역동성이 함께 어우러질 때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대를 뛰어넘는 젊은 열정의 힘으로 제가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계속해서 기호 육 번 무소속 신현모 후보입니다. 신 후보는 현재 한국쌀전업농 고덕면 지회장과 예산군 법무보호위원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주요 공약으론 다문화 가정이 행복한 사회를 만들고 여성들의 복지 향상과 지역 민원 해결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제 저는 그 젊어서부터 그 사회 봉사활동을 많이 해왔거든요. 이제 타 후보들 보면 뭐 공직자라든지 이런 분들이지만 어, 저는 어려서부터 그 봉사활동 그것을 큰 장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봉사활동을 해가면서 많은 분들과 접촉을 하고 주로 이제 고등 면내기 때문에 그분들과 많은 활동을 같이 했고 그랬습니다.
이어서 기호 칠 번 무소속 이경일 후보입니다. 이 후보는 덕산면 의용소방대장을 역임했으며 현재 덕산면 읍내 일 위 이장입니다. 주요 공약으론 덕산 온천 개발과 윤봉길 문화축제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고 덕산 변전소 반대투쟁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저는 덕산 초중고를 나와서 타 후보보다 학연이 지연이 많습니다. 그리고 체육회 축구회 회장을 역임해서 후배 양성에 앞장서 왔습니다. 세 번째는 덕산 의용소방대 삼 대째 덕산 의용소방대를 역임하면서 지역 화재라든가 예방에 앞장서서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호 팔 번 무소속 이니열 후보입니다. 인 후보는 덕산고 학생회장을 역임했으며 현재 윤봉길 의사 월진회 회원입니다. 주요 공약으론 섬김 자세로 주민과 소통하고 행정 고민을 해결하는 등 지킬 수 있는 약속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친근감인 것 같아요. 제가 나이가 어리기도 하고 이 지역에서 자라온 고향이기도 하니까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아이고 우리 희열이 고생한다, 열심히 해라 이렇게 친근하게 저도 안녕하세요 이러고 식사하셨어요? 오늘 일 잘 하셨냐 이렇게 서로 인사 주고받고 이게 가장 큰 차별감, 차별점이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산군의원 라선거구 후보자 다섯 명의 공약은 오는 이십팔 일부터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신문브리핑 굿모닝 충청 기사입니다. 충남도가 열다섯 개의 시군을 대상으로 광역기후환경연수원 후보지 공모에 나서게 됩니다. 대부분의 시군 유치를 희망하고 있어 치열한 각축전이 예상되는데요. 실구건장회의 자료를 보면 도는 이날부터 다음 달 구일까지 삼 주 동안 입지 후보지 공모를 진행합니다. 각 시군은 최대 두 곳을 신청할 수 있으며 도는 입지 적합성과 생태 환경 조건 등 스물일곱 개의 세부 지표를 평가할 예정입니다. 도는 먼저 일 차 서면 평가를 항해 후보지 세 곳에서 다섯 곳을 추린 뒤 이 차 현장 평가 점수를 합산해 다음 달 중에 최종 후보지를 정할 방침입니다. 현재까지 연수원 공모에 적극적으로 나선 지역은 보령시와 청양군으로 압축되고 있습니다. 한편 연수원은 오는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고 생애 주기별 다양한 환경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 추진되고 있습니다. 사업비는 총 백구십팔억 원이 투입될 예정인데요. 주요 시설은 교육관과 생활관, 기후변화체험관, 생태놀이터, 탐방로 등입니다. 도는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친환경 생활을 실천하는 국내 최초 숙박형 기후환경체험 전문시설로 연수원을 조성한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지역 소식 이어가겠습니다. 요즘에 귀농귀촌에 관심 갖는 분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제 주변에도 아, 시골 가서 농사 짓고 싶다 이런 분들 몇 계세요.
음. 네, 아무래도 도시 생활이 조금 삭막하다고 느껴질 수 있으니까 한적한 곳에서 귀농귀촌 생활을 좀 즐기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런데 사실 뭐 귀농도 돈이 꽤 많이 들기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초기에 가면 이제 땅도 사야 되고 농업을 하려면 농기계도 사야 하고 시설 투자 비용들도 있기 때문에 초기 투자 비용이 특히나 청년들에게는 큰 부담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귀농 청년들을 위한 곳을 당진시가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네, 어딘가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일 년에 오십만 원만 받고 농장을 통째로 빌려주는 곳인데요. 김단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빨갛게 익은 먹음직스러운 딸기가 출하를 앞두고 있습니다. 당진시 석문면 스마트팜에서는 하루 삼백오십 킬로그램의 딸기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직장 생활을 정리하고 고향에 내려와 벼농사를 짓던 우민재 씨가 딸기 농사에 뛰어든 건 지난해 십이월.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높고 냉난방과 정수시설 등을 원격으로 자동 제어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입니다.
시설이 다 자동화가 됐기 때문에 컴퓨터로 농사를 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컴퓨터로 제어하고 작물도 같이 보면서 재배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겼던 거죠.
첨단 복합 환경 제어 시스템을 갖춘 스마트팜은 우씨 소유가 아닙니다. 당진시가 시유지 사 점 육 헥타르의 스마트팜을 조성하고 청년 농업인 아홉 명에게 임대한 경영실습 스마트팜입니다. 연 오십만 원의 첨단 스마트팜을 임차한 청년 농업인들은 이곳에서 딸기와 오이, 방울토마토를 재배하며 계획과 판매 등 모든 활동을 주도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최종 목표는 삼 년 뒤 독립해 자기만의 농장을 운영하는 것. 당진시는 지역에 정착할 수 있도록 청년 공동주택 입주를 지원하고 정착할 농지 제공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계속 당진에 정착해서 농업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새로운 그 어, 농촌 그 청년 농촌의 청년 인구, 어, 농업인들이 어, 유입할 수 있도록 어, 스마트팜을 확대 건립할 예정입니다. 주거뿐만 아니고 어, 교육 또 재배 기술에까지 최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는 농촌 인구 고령화율. 청년 창업농 육성을 위한 경영실습 스마트팜이 소멸 위기의 농촌과 농업을 살릴 새로운 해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담입니다.
이달 초에 창단한 당진 시민축구단이 오는 이십팔 일 케이 포 리그 첫 경기에 출전합니다. 당진 시민축구단은 당초 이십일 일 당진 종합운동장에서 케이 포 리그 홈 개막 경기를 치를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일정이 변경돼 오는 이십팔 일 여주에서 첫 경기에 나서게 됩니다. 당진에서는 다음 달 사 일 서울 중랑축구단과 첫 홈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올해 케이 포 리그는 총 열여섯 개 팀이 참가해 서른 경기씩 소화하게 됩니다. 당진시가 일자리 팔천 개 창출, 고용률 칠십 퍼센트를 목표로 세웠습니다. 당진시는 자치단체장이 임기 중 일자리 목표와 대책을 주민에게 알리는 일자리 목표 공시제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일자리 대책 연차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계획의 세부 내용을 보면 당진시는 청년 일자리 사업 등 열다섯 개 핵심 과제를 추진해 일자리 팔천 개 창출, 고용률은 칠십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제시했습니다.